안녕하세요, 마이레더웍스입니다. 오늘 바세린 립테라피, 일명 제가 단지 립밤이라고 부르는 케이스 제작 후 설명 올립니다. 기본적으로 띠 같은 경우는 전체 여기 가운 중심부를 탄탄하게 좀 잡아주기 위해서 약간 넓게 설계가 되었고, 측면 같은 경우도 턱에 딱 걸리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리, 디폴트는 오링 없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 이 링이 디폴트고요. 그 다음에 여실 때는 엄지 측면으로 이렇게 여셔가지고 보시면 되고, 사용하시다 보면 가죽이다 보면 좀 헐거워지겠지만 덮개가 있어서 이탈하는 그런 불상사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하실 때는 덮개를 여셔가지고 아마도 이게 쓰시다 보면 조금 묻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부분까지는 제어할 수 없으니까 조금씩 닦아 주시거나 하시면 되고, 하나 귀찮다 불안하다 하시면 꺼내서 쓰셔도 됩니다. 이렇게 딱 맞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턱에 걸리고, 그리고 안전하게 핸드 스티치로 이렇게 잡아줬고요. 걸어서 휴대하시면 됩니다. 일단 휴대가 목적이니까 열쇠 EDC 이런데 가방이나 그래서 열고 꺼내 쓰시거나 뚜껑만 열어서 쓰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설명은 마치겠습니다.